이강인 관련해서는 좋은 뉴스를 좀 전해드리고 싶은데 최근 며칠간 계속 암울한 뉴스밖에 안 나오네요. 오늘은 그냥 제가 대본을 따로 준비하진 않았고 현재 상황에 대해서 조금 뭐 여러 가지 제 생각하고 있는 부분들을 말씀드릴까 해요. 지금 발렌시아에서는 방출이죠, 사실상. 마르코스 안드레를 등록하면서 구단 명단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그렇게 새로운 팀을 찾고 있는 상황인데 언론 보도에 따르면 지금 마요르카하고 울버햄튼 구단이 좀 가능성 높게 연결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선수 본인은 스페인에 남는 걸 원해서 마요르카를 원하고 있는 것 같고 에이전트나 가족은 연봉, 경제적 조건 좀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한 울버햄튼을 선호한다는 보도가 있습니다. 어쨌거나 뭐 이적 시장 다 끝나가는 마당이라 빠른 시간 안에 확정 기사를 볼 수 있을 걸로 생각은 되는데 어디를 가느냐 못지않게 어, 이렇게 오랫동안 유스 때부터 한참을 생활했던 클럽에서 쫓겨나듯 이렇게 나와야 되는 상황이 참 보기에 그렇더라고요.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강인이 어쩌다 이런 상황까지 오게 됐는지 한번 몇 가지 주제만 놓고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당연히 경쟁력이죠. 이강인의 실력이 문제가 있는 건가? 먼저 그런 질문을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우리는 이제 이강인 선수가 한국 선수고 경기를 많이 봐왔고 장점을 알고 애정을 갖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강인 선수의 능력에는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죠. 캐리어에서 제일 빛나는 부분을 꼽으라면은 이십 세 이하 월드컵 골든볼 탄 게 이강인에게 현재까지는 정-, 경력의 피크인 것 같아요. 이 상 자체가 절대 무시할 수가 없는 상이죠. 정말 뭐 유망주의 인증서 같은 격인데 마라도나, 메시, 아구에로 이런 선수들까지 갈 것도 없고요. 그냥 진짜 최근만 봐도 폴 포그바, 아다마 트라오레 이런 선수들이 받았던 상이에요. <laughs> 물론 뭐 이게 중간에 잘 보면은 잊혀진 선수들이 하나씩 껴있기는 합니다. 이강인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 상 받은 게 이 년밖에 안 지났습니다. 그 이후로 큰 부상이 있었던 적도 없고 그 다음 뭐 개인적으로 선수 경력에 영향을 줄 만한 사건이나 이런 게 있었던 적도 없으니까 특별히 하락 모멘텀은 없었다는 거죠. 오히려 스페인에서 마르셀리노, 셀라데스, 하비 그라시아, 보로, 발렌시아에서 네 명의 감독 밑에서 기회를 받았는데 확고한 주전 자리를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게 되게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봐요. 일반적으로 팬들은 이제 기껏해야 경기장, 축구장 가서 경기를 보면서 선수 보는 게 전부인데 감독, 코칭스태프 포함이죠. 감독은 사실 훨씬 오랜 시간을 선수랑 보내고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플레이의 결과에 따라서 자신들의 일자리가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에요. 경력도 그렇고. 그래서 감독이 만약에 기회를 주지 않는다면은 이거는 감독이 보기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을 거예요, 뭔가.
이강인의 문제는 감독이 그동안 네 명이나 거쳐갔다는 겁니다. 감독마다 추구하는 축구의 스타일이랄까? 이런 게 다 다르고 따라서 선수 기용하는 것도 당연히 차이가 있죠. 그건 뭐 당연한 건데 갑자기 베스트 뛰던 선수가 벤치로 내려가거나 뭐 이 군 선수가 올라와서 베스트가 되고 스쿼드에 이렇게 변화가 따르죠. 감독이 바뀌고 나면. 근데 네 명의 감독이 이강인을 써보기는 했지만 확고한 주전으로 올리지는 않았다. 이거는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이 감독들이 전부 다 이강인이라는 선수가 베스트로 뛰기에는 문제가 있다는 것에 어느 정도 동의했다는 얘기잖아요. 이게 스페인에서 오랜 시간 생활을 한 선수니까 언어나 문화적인 문제는 아닐 거라고 보고, 그렇다면 결국에는 축구에 문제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강인의 경쟁력이 부족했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그렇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언급하고 싶은 거는 재계약 거절이에요. 발렌시아하고 이강인의 관계는 꽤 오래됐고 지금 거의 십 년 가까이 됐죠. 발렌시아가 이강인한테 여러 차례 연장 계약을 제시를 했는데 합의에 이른 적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년이면은 에프에이가 되는 상황이었죠. 이게 발렌시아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조건을 제시했거나 아니면 이강인 측이 지금 좀 욕심을 부렸다는 얘기죠. 합의를 못 봤다는 거는. 근데 현재까지 뭐 제가 뭐 협상 당사자도 아니고 자세한 내용은 알 수가 없는데 알려진 바에 따르면은 금액적인 부분보다는 팀에서의 지위 때문이라는 얘기가 있었어요. 지금도 뭐 보면 그렇잖아요. 지금 오늘 이 시간에도 나온 기사가 돈 많이 준 울버햄튼보다는 마요르카를 선호한다는 거는 아무래도 돈이 우선순위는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선수한테 있어서. 어쨌든 이런 재계약이 몇 차례 실패하면서 구단과의 관계가 좀 틀어지기 시작했고 구단도 입장을 사실 좀 정리를 했죠. 이렇게 된 거, 이왕 이렇게 된 거 이적료나 챙기자 뭐 이런 심산으로 아예 시장에 일찌감치 내놓은 상태인데 구단이 생각했던 것만큼 이강인이 인기 있었던 선수가 아니었어요. 당초에 이제 발렌시아가 천만 유로, 그러니까 백삼십오억에서 백사십억 정도죠. 이 정도를 이적료로 기대를 했었는데 지금 나오는 얘기는 그냥 이적료 없다, 데려가고 싶으면 데려가고 나중에 이적료가 발생하면은 뭐 일부 십 퍼센트라고 보도는 나왔던데 그거를 그거만 다 달라 이런 수준까지 선수의 가치가 떨어진 겁니다. 결국 현재는 구단과 이강인 모두가 손해를 본 패패 상황에 처하게 된 거죠. 세 번째로 제가 언급하고 싶은 거는 피터 림이에요. 발렌시아 구단의 구단주죠. 발렌시아 같이 역사와 전통을 가진 팀에 해외 자본이 들어오는 거에 대해서는 현지 팬들도 호불호가 갈립니다. 이런 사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첼시나 맨체스터 시티처럼 해외 자본의 투자로 인해서 뭐 경기장도 새로 짓고 확장도 하고 단기간에 이렇게 전력이 강화돼서 강팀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거, 그런 이유로 인해서 찬성하는 팬들도 있고, 반대로 이제 구단주가 약간 경영자의 마인드로 해당 클럽을 바라볼 때 이게 이제 결국은 수익을 위한 도구로 변질시킨다면서 여기에 대해 이제 반대하는 팬들도 있기 마련입니다. 현재 발렌시아의 피터림 회장은 후자에 좀 가까운 것 같아요.
일단 구단 경영은 뭐 당연히 해야죠. 자기가 회장이니까 경영은 해도 되는데 선수단 운영에까지 입김을 행사해서 비난을 많이 받았습니다. 예전에 이강인 선수 임대 얘기 나왔을 때도 회장이 한번 반대해서 수포로 돌아간 적이 있었고, 지금 맨시티가 있죠. 페란 토레스, 이 선수도 발렌시아 팬들이 굉장히 사랑하던 유스 출신의 선수인데 이 선수도 그냥 뭐 매각해버리고, 이 발렌시아가 라리가에서 굉장히 상위권 팀이었는데 이제는 그냥, 그냥 뭐 중위권 팀이 돼버렸어요. 매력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회장은 아무런 책임도 지지 않고 감독만 수시로 바꾸고 있는 상황이죠. 감독을 왜 바꿉니까? 감독 책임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은 거죠. 이런 이유로 이천십구 년에는 팬들의 대대적인 반대 시위도 있었고 현재도 그다지 여론은 좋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이번에 이강인 때문에 스페인 언론들 기사를 많이 찾아봤는데 댓글 보면은 뭐 이 피터림 회장을 좋아하는 댓글은 없는 것 같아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이강인한테 있어서 발렌시아는 지금 자신을 만들어준 고마운 팀이죠. 근데 이런 뭐 구단과 선수 간의 호의적 신뢰관계는 이미 다 끝났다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뭐 빠르면 오늘, 늦어도 뭐 내일 모레 사이에는 새로운 구단과 계약 소식이 나올 텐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마요르카를 선호하는 이강인 판단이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스페인하고 영국은 당연히 언어도 다르고 선호하는 축구 스타일도 다른 만큼 이강인이 영국이라는 새로운 나라에 가갖고 새로운 언어와 문화에 적응하는 게 좀 더 어려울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그나저나 발렌시아는 어젯밤에 알라베스를 삼 대 영으로 깨고 이번 시즌 좋은 시작을 보여주고 있는데, 작년까지만 해도 발렌시아 이겼으면 좋겠다, 이강인 나왔나 이거 찾아보느라 뉴스를 많이 봤었는데, 이번에는 뭐 이강인에 대해서는 이렇게 어두운 소식밖에는 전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